저는 방금 이 뉴스킨 라이브를 랜선으로 참여하고 지금 마쳤어요. 2023년이 너무 기대되고 이제 진짜 비즈니스 환경이 온라인 베이스로 간다는 걸 이미 제가 진행을 해왔지만 너무너무 이 확장성에 대한 가능성이 너무 떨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느낌을 또 바로 전달을 하고 싶었고, 뉴스킨이라는 회사는 2017년 그 이전부터 이미 뷰티 웰니스 기업의 글로벌 넘버원으로서 뉴스킨과 함께 비즈니스를 하는 affiliate들에게 플랫폼의 기회를 제공하는 그 비전을 갖고 실현하는 기업이에요. 그래서 굉장히 온라인 플랫폼을 구축하는 그런 기술력이나 마케팅 트렌드가 좀 세련됐어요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실시간으로 거의 1만여 명 정도가 아마 접속을 했을 거예요. 그래서 이 속에서 또 좋은 문화와 비즈니스 기회와 그리고 뉴스킨 본사의 앞으로의 방향성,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정말 전국 각지에서 다양한 자기만의 스토리로 뉴스킨 비즈니스를 하는 분들의 또 다양한 사례 이런 것도 들을 수 있고, 제가 가장 또 좋아하는 시간은 다른 분야가 아닌 제가 임하고 있는 이 뉴스킨이라는 이 비즈니스 세계에서 30년간, 20년간 먼저 이루어내신 정말 평범한 사람들이 정말 다양한 기회로 자기 꿈을 향해서 이 같은 도구로, 제가 선택한 이 같은 도구로 꿈을 이루고 삶이 바뀐 분들의 이야기가 저는 가장 감동적이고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아요. 왜냐면 되게 특별한 분들이 아니신 거예요. 그래서 저도 용기를 되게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다만 다른 점은 진짜 불과 10년 전만 해도 사람들을 만나려면 직접 가야 했죠. 직접 가야 하는 방법밖에 없었는데 그 방법의 차이인 거예요. 그러니까 비즈니스라는 거는 누군가를 만나야 되는 일인데 그 만나야 되는 일을 진짜 불과 10년 전만 해도 오프라인으로 가가호호 방문해서 만났다면, 이제는 제가 시작하던 그 2017년도만 해도 조금은 낯선 사람들과의 인스타그램에서 이렇게 소통하는 게 익숙치 않았던 시대예요. 물론 저도 그렇고. 근데 지금 2022년이잖아요. 우리는 코로나라는 되게 정말 뉴 노멀을 맞이했고, 그 이후에 우리는 정말 많은 사람들을 하루에도 수십 명, 수백 명, 수천 명도 이 SNS를 통해서 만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안에 무한한 기회와 확장성과 네트가 어마어마하게 뻗어나갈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정말 많다는 거죠. 실제로 저도 SNS로 비즈니스를 문의를 받고, 그다음 제품을 또 유통을 하기도 하고, 동탄에서도 저는 인친분들과 만나서 정말 되게 친한 언니 동생이 된 경우도 진짜 많거든요. 그러니까 이 기회가, 이 SNS라는 게 저는 제가 막 관종이 되고 싶어서 여기다가 막 말하는 거 <laughs> 좋아하고 막 그런 쇼맨십이 있고 쇼업이 있어서 이걸 하는 게 정말 아니에요. 저는 너무너무 너무 내성적인 사람이고 낯가림이 너무 심해서 생각보다 이런 네일샵 같은 데도 한 군데 정하면 못 바꿔요. <laughs> 그런 사람인데 인플루언서가 되고 싶어서 SNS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제가 정말 그냥 평범하고 무언가를 하고는 싶은데 뭔가 막 용기도 없는 거예요. 저지를 용기도 없고 자영업을 오픈할 용기도 없고 그렇다고 막 돈이 많아서 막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사람도 아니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제 환경에서 한 가지 제가 자신 있는 건 조금 성실함? 그 성실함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? 내가 배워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? 고민했을 때 저는 뉴스킨을 알게 된 거거든요. 어떤 비즈니스든 우리는 사람을 만나야 돼요. 선생님들은 학생을 만나야 되고 무언가 파시는 분들은 고객을 만나야 되는데 내가 그럼 어떤 도구를 통해서 정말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사람들께 나의 이야기를 전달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고민들을 요즘은 다 하잖아요. 저뿐만 아니라. 근데 그 하나의 도구로 다들 SNS라는 도구를 이제 선택하는 시대잖아요. 누구도 뭐 정치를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요즘은 기업가들도 누구나 다 퍼스널 브랜딩을 통해서 나만의 이야기를 뻗어나가시는데 그 안에 나는 여기다 뉴스킨을 얹는 거죠. 제가 하는 건 뉴스킨을 열심히 하는 엘리가 아니라 엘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뉴스킨이 왜 흐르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꾸준히 공유하는 일이거든요. 제가 꾸준히 하면서 제가 성장하고 또 제가 도움을 받고 제가 누군가에 도움을 주는 그런 이야기들을 계속 공유하는 거예요. 근데 정말 평범했던 제가 할 수 있는 건 그것뿐이더라고요. 그리고 나머지는 정말 완벽한 플랫폼으로 제품을 제공해주고 실시간으로 정산을 해주고 배송을 해주고 그 다음 AS를 맡아주고 이런 모든 것들을 뉴스킨이 해주는 거죠. 그리고 혼자 하면 오래 할 수 없잖아요. 여러분 운동도 다이어트도 혼자 오래 할 수 없어요. 공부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우린 학교 가서 공부하고 헬스장 가서 운동하고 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그리고 혼자 할 수 없기 때문에 H그룹이라는 너무 건강하고 예쁜 마인드를 가진 멤버들과 함께 랜선으로 소통하고 오프라인으로 만나고 이런 활동들을 계속 하는 것 같아요. 제가 정보만 전달하는 일이라면 저는 그냥 유튜버를 하는 게 맞아요. 이게 유튜버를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제 삶과 누군가의 삶이 연결돼서 그분의 삶을 정말 도와드리고 싶고 제 삶도 저의 꿈도 이루고 싶고 제가 이루어내고 정말 누군가에게 좋은 영감을 줄 수 있다면 이 일을 진짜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. 제가 이런 좋은 행사에 참여할 때마다 느끼는 건, 와, 이 일은 정말 어려운 일이 아니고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일이구나 다시 한번 또 용기를 얻게 되는 것 같아요. 저도 5년 전에 똑같은 내가 할 수 있을까?
나는 나이도 많고 나는 예쁘지도 않고 난 심지어 피부도 안 좋고 내가 가진 게 별로 없는데 나는 할 수 있을까? 그런 고민들 속에서 시작을 했고 지금 조금씩 이루어 나가고 있거든요. 저의 이야기를 보고 단 한 분이라도 용기를 얻고 시도해 보실 수 있다면 저는 오늘의 이 영상이 정말 보람될 것 같아요.
Well, fire away, 'cause today I won't let the shame sink in. When the sharpest words wanna cut me down, I'm gonna send a flood, gonna drown 'em out. This is brave, this is bruised, this is who I'm meant to be. This is me.